오늘 날씨는 비 와가지고 일하기는 딱인데.
그래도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?
어.
원래 호랑이 강낭콩 농사도 처음이잖아.
음. 그것도 처음이지만 이것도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을까 좀 고민도 하긴 했는데 한번
저기 이웃집에서 좀 배워오지.
그럴걸. 그럴 기회가 없었네. 그래서 일단은 내 방식대로 한번 해보고.
응.
예?
그냥 아직은 전문 농업인 말고 어설픈 농업인 합시다.
아유, 어설픈 농업인이 문제가 아니라,
아, 비 많이 오네.
음,
오이망 쳤는데 그 줄은 왜 하는 거예요?
이제 나중에 열매가 달리면 이 그물망이 늘어지게 될 거란 말이야. 이거를 이제 여기에서 지지를 해주니까, 어, 이게 전체적으로 늘어지지가 않, 않으니까 이제 다 수확할 때까지 완벽한 모양을 유지해서 작업하기도 좋지.
음, 음, 그거를,
이게 늘어지면 다 뭉쳐지니까 이제 얘네들이 햇빛도 못 받아가지고 잘 자라지도 않을 뿐더러
음, 그러니까 여기 중간하고
열매 따기도 힘들고. 두 번 정도 음, 이렇게 해주면
요 아래에, 어? 세 줄이, 아, 두 줄이구나.
음,
여기 이쪽 한 줄 하고 여기 두 줄.
음, 이게 지지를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견고하지, 전체적으로.
아, 견고하게.
음.
거기에 흙을 놓는 거를 북준다고 하죠.
음. 그렇지. 원래는 나오면 진작 했어야 되는데,
늦었어?
어, 게을러가지고 <laughs> 이제 하고 있는데, 이거를 함으로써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잡초가 못 나오기도 하고,
음, 음, 음,
음, 수분 증발을 방지하고, 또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, 예전에는 이제 이거는 조금 서늘할 때 심었잖아, 추울 때.
그치.
음, 이거를 북을 줌으로 해서 이제 지력, 그러니까 따뜻함을 유지해서 빨리 이제 발아가 되고 클 수 있게 처음에
아,
음, 그런 효과도 있어. 이렇게 풀이 나잖아.
음,
이걸 안 하면.
음,
여기다 북을 주면 풀이 못 올라와.
음, 그렇구나.
음, 여기도 풀이 나지 않냐 이러는데, 이 위에는 이게 이 속에는 여기 점적호스를 깔아서 수분이 충분하잖아.
음,
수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풀들이 발아를 해.
음,
이 발아의 조건이 이렇게 놓으면 여기 마르거든. 마른 상태에서는 풀씨가 발아가 안 돼요. 수분이 없기 때문에.
그렇구나.
음, 그래서 수분, 온도, 산소, 광, 그게 있어야 발아. 그러니까 싹을 틔운다는 얘기지.
그래서 이렇게 음, 꼭 북을 쳐야 된다.
음, 그 발아의 조건이, 그 발아의 사 대 요소가 수분, 온도, 산소, 광.
가장 그럼 북을 주는 가장 큰 이유는 그 풀이네.
음, 풀하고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수분이 빠져나가잖아.
그치.
그러면 여기가 말라.
음, 아, 풀.
음,
벌써 풀이 그렇게 나왔네.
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진작에 독을 줬어야 돼.